안녕하세요. 미래소년 코인입니다. 어, 오늘 코인 시장이 되게 많이 빠지고 있네요. 전체적으로. 아, 이럴 때 약간 뭐 공포를 느끼기도 하고 이러는데, 저는 이렇게 장기적으로 보고 있는 자산들만 가지고 있다 보니까 그렇게 뭐 불안하거나 이러진 않습니다. 저의 이미 골인 지점은 다 이, 삼 년 뒤로 해놓고 그냥 조금씩 조금씩 사 모으는 거로 지금 가고 있기 때문에 그다지 힘들지 않습니다. 오늘 요걸 잠깐 연 거는요, 그 베이비도지 그 거래소에 대해서 좀 자세히 알려달라 그러고, 지금 거래 환경이 베이비도지 스왑도 저는 들어가서 해봤는데 아직 저는 워낙 팬케이스왑이 익숙해서 그냥 거기를 활용하다 보니까 실수를 하게 됩니다. 팬케이스왑에서 지금 비엔비로 다 바꾸는 거는 위험합니다. 어제 서울에서 오신 멋진 형님이 계신데 어, 정말 감동했어요. 이렇게 즉시 오셔가지고. 그래서 제가 어제 한 오십만 원 정도 이상 백만 원 미만 사드리려고 업비트에서 바이낸스로 보내고, 바이낸스에서 다 트러스트 월렛으로 보내가지고, 거기서 이제 팬케이스왑은 구조가 이렇거든요. 보통 이제 비엔비 코인을 가져가서 스마트 체인 비엔비로 바꾸고, 스마트 체인에서 다시 웹 비엔비로 바꿔서 이제 베이비도지를, 저는 그렇게 한 이백 명을 사줬거든요, 정말. 근데 음, 베이비 그 비엔비에서 스마트 비엔비로 바꿀 때 그냥 swap인데도 그게 안 오는 거예요. 그래서 어제 보니까 지금 혼란이 있고 뭐 해킹 뭐 이, 이 문제 때문에 이제 있는데, 그 안내문이 있습니다. 그 안내문이 어떻게 나와 있냐면, 어제 이제 그 형님 거 해주다 보니까 제가 실수를 했는데, 실수보다도 뭐 실수는 아닌데 이제 그렇게 된 거죠. 그 비엔비 이제 코인에서 저 체인으로 바꿀 때, 어, 비이에프와 비엔비 스마트 체인 간의 swap은 비엔비 체인이 체인 간 통신을 다시 활성화할 때까지 최대 며칠 동안 일시적으로 지연됩니다. 이렇게 뜨는 거예요. 근데 우리 이게 사전에 떠 있던 게 아니고 보내놓고 나서 안 들어와서 확인하다 보니까 뜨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 좀 위험하니까 그 비엔비 체인이 요새 계속 불안정합니다. 사실은 저는 이제 쉽게 사는 방법, 수업에 들어가서도 쉽게 사는 것도 일반인들은 좀 어려울 것 같아서 제가 두 가지 썼잖아요. 트러스트 월렛에서 팬케이스왑, 그리고 이제 토큰 포켓에서 바로 업비트에서 트론을 사서 토-, 토큰 포켓에서 그 트론을 비엔비나 유에스 달러로 테더로 바꿔서 거래하면 많이 샀거든요. 그런데 그 두 가지가 요새 좀 불안정해 가지고 여러분들에게 막 추천하기는 어렵습니다. 그래서 오늘 제가 이거 연 이유는 자꾸 거래소 묻는 분들이 있어서 거래소 지금 현재 베이비도지 분위기도 전해드리고 오늘 좀 많이 빠지고 있는데요. 그래서 그 현재 거래소 상장돼 있는 거래소를 좀 확인시켜 드리려고 어디 어디가 거래되세요 이거 많이 물으니까 제가 자 그래서 여기 코인마켓캡에서 이렇게 시장을 치면 아주 요새 잘, 코인마켓캡에서 들여다보기가 되게 가장 좋거든요. 제가 보면 게이트이오가 지금 거래량 일 위로 지금 제일 많고요. 후오비 글로벌도 있고 라뱅크도 있고 오케이엑스도 있고, 예, 엠이엑스씨도 있고요. 오케이엑스도 있고 이렇게 많습니다. 그리고 팬케이스왑이 종류별로 이제 케이크 코인으로도 살 수 있고 뭐 베이비 도지 코인으로 뭐 이렇게 교환되고 이래서 지금 네다섯 가지가 순환되기 때문에 좋은데, 팬케이스왑이 약간 불안정성 때문에 특히 그 비엔비로 살 때가 안 좋더라고요. 전 비엔비로 사는 습관들이 있다 보니까 그렇고, 예. 노바 닥스도 지금 있고요. 코인 이엑스도 있고 비트로, 저 비트로도 옛날에 거래했는데 얼마 전에 한국에서 이제 차단이 되는 분서 제가 빼버렸는데 좀 아쉽긴 합니다. 그래도 이런 데 조금씩 지금 백만 원 미만으로 보내서 살 수 있는 건 되거든요. 비트로 거래소도 괜찮고, 그 다음에 비트마트도 있고요. 네. 엑스티컴도 있고요. 예. 예, 딥코인도 있고 뭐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. 이렇게 비트겟도 있고, 비트겟 얘기 많이 나오더라고요. 그죠? 비트포렉스도 있고요. 이렇게 지금 여러 가지들이 많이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이렇게 비트 커넥트 저기 뭐죠? 그 코인마켓캡에 들어가서 보면 이렇게 종류별로 여러 군데 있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거래돼 있는데 거래를 터는 데나 이런 거 있으면 거기 가서 사시는 게 좋겠습니다. 저는 이렇게 시장이 안 좋고 그래도 처음에 말씀드렸지만 베이비도지는 그 애용자들이 생각보다 많고, 뭐 어떤 사람들은 허수다 백육십만이 그렇지만 그 허수도 그렇게 만들어지는 게 쉽지가 않은 거거든요. 그리고 좀 미래로 보면 그냥 어린이들에게 선물도 베이비도지로 하는 것 전 좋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그래서 우리 딸들에게도 얼마 전에, 물론 이제 그들이 성인이 됐습니다. 아, 근데 작은 딸도 그렇고 큰 딸도 그렇고 제가 십만 원씩 이렇게 사줬어요. 아, 그래서 뭐라 그랬냐면 한 오 년 뒤에 보자. 그냥 이게 만약에 잘못되면 너희들이 아빠한테 어, 술 한잔 샀다고 생각하고, 아니면 두 딸입니다. 그래서 그렇게 하는데, 옛날에 이 저희 딸들이 좋았던 게 제가 한참 미래에셋이 잘 나가던 이천 년 오 년도부터요. 미래에셋에서 운영하는 적립식 펀드를 아이들 걸 들었었거든요. 큰 딸, 작은 딸. 그래서 되게 재미를 봤어요, 그게. 그래서 적립식이 좋거든요. 그래서 지금도 저는 이제 어, 이렇게 베이비도지 코인 같은 거 보면서 아, 적립식으로 하면 되게 좋겠다 이 생각을 가지고 있어요. 그래서 어, 이제 좀 유저 확보 차원에서도 그렇고 또 그 앙증맞은 우리 그 캐릭터가 너무 좋잖아요. 그래서 캐릭터가 있는 티에다가 뒤에 그 지갑 인쇄돼 가지고, 그죠? 우리 그 지갑을 딱 찍어서 누가 탁 쏘면 뭐 글로 베이비도지 보낼 수 있고 이런 구상을 가끔 하는데 그것까지는 제가 오버하고요. 그냥 어, 청소년들에게 선물로 막 코인을 분위기 전환시켜서 이런 게 아니고 그냥 어른들의 입장에서 아, 금을 왜 우리 옛날에 보면 뭐 금을 사주듯이 베이비도지 십만 원, 이십만 원 사주는 게 굉장히 좋지 않을까 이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. 그래서 어, 우리 딸들에겐 제가 했어요. 제가 주변에 이백 명을 사줬는데 집사람이나 딸들 안 사줬겠습니까? 예. 그래서 아주 재미있게 진행하는 건데, 그래서 지금 막 이렇게 폭락장이 와도 그게 막 쓰리거나 이러진 않아요. 왜냐하면 저의, 저의 골인 지점은 이미 이천이십이 년이면 이십삼, 이십사, 이십오까지 지금 긴 호흡으로 보거든요. 예. 특히 도지코인이 나와서 세상에 나와서 어, 백 원이 가고 팔백 원이 갈 때까지 그 긴 시간을 이해하기 때문에 음, 베이비도지 그 정도는 아니어도 뭐 동그라미를 뭐 세 개를 지우네 네 개를 지우네 이런 마음으로 하지 않습니다. 물론 마음속에 그런 게 없진 않지만 그냥 우리 조용히 조용히 적립식으로 좀 넣는데, 그래도 넣었던 거보다 여-, 넣었던 거에서 열 배, 백 배 갈 수 있는 기대감이 있으니까 그렇게 추천드립니다. 그래서 오늘은 거래소를 소개한 겁니다. 어, 베이비도지 스왑도 팬케이스왑하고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아직은 제가 막, 막 이거다 하고 얘기하고 싶진 않아요. 사실 저는 이제 토큰 포켓에서 사는 방법이 되게 쉬웠거든요. 일반인들이 할 때. 그래서 그거 몇 명 가르쳐 드렸는데 약간 이것도 지금 토큰 포켓도, 어, 팬케이스왑에서 하기 때문에 약간 불안해요. 그런데 거기서는, 어, 제가 사본 거 중에, 어, 테더로 샀을 때 거기서는 됐어요. 근데 그 트러스트 월렛에서 팬케이스왑 해가지고 보면 아직 그걸 안 해봤어. 그냥 비엔비로만 하던 습관 때문에 어제 그 손님 해드리다가 그게 지금 한 칠십만 원 정도가 잠겼는데, 어, 다시 이제 돌아오면 민원 넣고 해가지고 찾을 수 있다고 봅니다. 그래서 불편한데 지금 그래도 비엔비 팬케이스왑은 약간 불안하니까 여러분들에게 안내한 이 거래소에서 살살 하시면 지금 거래소가 어, 스물아홉 군데까지 들어가 있으니까 이렇게 되고요. 또 한 가지 내가 어디서 많이 태웁니까를 볼 수 있습니까? 그럼 아주 간단하게요. 그냥 요 마켓캡에서 익스플로어 들어가시면 아주 깔끔해요. 예. 그러면 유저도 여러분들이 볼 수 있고요. 유저 숫자도 발행 숫자도 요게 지금 요 보이는 게 정면에 보이는 게 지금 발행 숫자잖아요. 사십이 경입니다. 사십이 경.
그리고 그 밑에 유저 숫자가 백육십이만 오천 명 지금 넘어갔고요. 예, 그래서 보면 지금 현재 홀더 수로 딱 들어가면, 저는 코인을 볼 때 홀더 수를 되게 중요하게 생각해요. 어디 과중하게 집중돼 있나, 뭐 팔십 퍼센트가 주인에게 있다 이래도 저는 별로 안 좋아하고 그런데, 여기서 보면 요 null address가 제일 위에 있잖아요. 그죠? 그래서 지금 사십칠 점 삼팔 퍼센트를 지금 태우고 있어서 십구 경, 거의 이십 경에 가까워졌죠. 이십이, 이십 경을 지금 소각시켰다는 뜻입니다. 지금. 예, 그래서 어, 요 안내된 대로 여러분들이 하시면 되게 좋고요. 어쨌든 장기적인 관점으로만 여러분들이 막 엄청난 돈을 하는 것보다 그냥 오만 원, 십만 원, 오만 원, 십만 원. 저는 또 그 생각도 했어요. 제가 주변에 밥을 좀 잘 사는 편인데 밥값을 아껴서 베이비도지나 더 사자, 이런 생각을 요즘에 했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